신경성형술을 하면 물리적, 화학적인 거를 해결할 수 있다 한 게 이게 이제 펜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를 마취한 다음에 여기다 카테터를 넣는 거지. 쫙 뿌리면은 우선은 얘는 제거가 된다고. 자, 우리 시술했죠. 자, 시술 두 가지가 뭐가 있다 그랬지? 신경성형술하고 디스크 성형술, 고주파. 요거를 하다가 말았잖아. 이거를 이제 작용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잖아, 이거. 왜, 왜 효과가 있냐. 아, 디스크라는 말이 빨리 디스크에서. 물리적 효과와 화학적 효과가 있다. 디스크가 제일 많이 생기는 데가 어디라고? 디스크.
사 번, 오 번, 사.
그렇지. 이거, 이거잖아. 사 번, 오 번 많이 생긴다 그랬지? 그럼 여기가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있고. 요건 뭐라고 그랬지? 요거는? 뭐니?
섬유륜.
그렇지. 이게 섬유륜이잖아. Annulus fibrosus. 요게 뭐야, 요거? 그래, 이건 수핵. 얘는 nucleus pulposus잖아. 그래서 디스크가 터지면은 이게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이렇게 기어 나오는 게 디스크 터진 거 아니야? Annulus fibrosus를 뚫고 수핵이 기어 나온 거잖아. 그럼 여기는 뭐야? 여기 뒤에 있는 거 이렇게? 여기 dura라고 그랬지, dura. 얘가 터져서 누르면은 여기에 무슨 효과가 생긴다 그랬어? 여기에? 그럼 물리적으로 누를 거 아니야, 이 신경을. dura 안에 신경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압박, 압박력이 가해질 거 아니야, 이게 누르니까, 신경을. 그럼 이게 물리적으로 누르는 거 아니야. 그런 다음에 얘가 누르고 있으면은 이 신경에 뭐가 생긴다고 그랬어? 그래, 염증. 그러면 이렇게 여기 염증도 생기고 신경이 붙는다고 그랬잖아. 부종. 그럼 이거 무슨 변화야, 이거는? 화학적 변화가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신경성형술을 하면 물리적, 화학적인 거를 해결할 수 있다 한 게 이게 이제 펜이지, 그지? 그러면 이제 환자한테 펜을 하자 그렇게 설명을 하면은 환자한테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잖아. 경막의 신경성형술이 정확히는 이거를 하는 거고. 그럼 이거 어디로 한다고 그랬어? 꼬리뼈? 어, 그럼 여기 이제 꼬리뼈가 있겠지? 이게 무슨 뼈야? 어, 이거 sacrum. 천추. 천추는 몇 개니? 척추가 몇 개야? 갑자기 옆으로 샜네. 척추의 개수는 모가지 몇 개인데?
일곱,
흉추는 몇 개인데?
둘, 둘,
요추는 몇 개인데?
다섯.
천추는 다섯 개. 꼬리 이거 한 개야? 두 개에서 세 개야? 그럼 몇 개야? 그러면은 한 개라고 하는 사람은 서른 개고, 두 개라고 하는 사람은 서른한 개고, 세 개라고 하는 사람은 서른두 개네? 근데 네이버에 뭐라고 돼 있어?
삼십세 개.
그래, 서른세 개잖아. 베스킨 라빈스 thirty-one 플러스 두 개 아니야. 문제는 여기까지는 안 헷갈릴걸? 우리가 얘랑 얘랑 해서 그냥 몇 개로 취급해? 그러니까 한 덩어리잖아, 얘네가. 여기 이렇게 천추가 다섯 개 있고 여기 밑에 꼬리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처럼 보이잖아. 구미호라고 들어봤냐? 꼬리가 아홉 개라는 뜻이잖아. 꼬리 미자에 아홉 구자 아니니 이거. 그러면은 인간의 생체 중에 꼬리가 퇴화된 게 어디니? 조기야, 조기. 얘네가 꼬리야. 얘네 합치면 몇 개라는 거야? 그래, 아홉 개라는 거야. 왜 구미호겠어, 얘가 뭐. 그냥 구미호겠니?
와우.
자, 어쨌든 그럼 여기 뭐야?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거. Sacral hiatus. 그래서 여기를 마취한 다음에 여기다 카테터를 넣는 거지. 카테터가 여기 이제 올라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약물을 뿌리잖아. 약물은 뭐, 뭐, 뭐 섞는다고 그랬지? 똑같아. 말도덱. 그거를 넣어서 여기서 이제 쫙 뿌리면은 우선은 얘는 제거가 된다고. 얘는 이제 해결이 됐어. 그러면은 요 물리적으로 이걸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실제적으로 이걸 물리적으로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아? 환자들이 물어봐. 이걸 하면은 물리적으로 제거되냐고. 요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자를 수 있어? 이걸 자르는 건 수술이잖아, 이거를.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은 물리적 압박력을 어떻게 한다고? 감소시키는 거지. 그럼 어떻게 감소시킬 수 있냐면은 이 카테터가 이렇게 좀 움직여. 와이퍼처럼. 그래서 이 터진 디스크에 가서 이렇게 타닥타닥 하면은 흔들리는 거지. 뭐랑 똑같다고 환자한테 설명하냐면 저수지 같은데 연못에 이렇게 더러운 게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거 이렇게 빨리 없애는 방법이 흐트러뜨리면 없어지잖아. 그래서 흐트러뜨린다는 표현을 써야죠, 환자한테 내가. 그러니까 감소시키고 흐트러뜨리는 거지. 제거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은 뭐라고? 감소, 감소야. 감소가 맞아. 누가 펜을 왜 하냐고 물어보면은 이걸 환자한테 설명해줘야지 환자가 하는 거지. 이거 설명 안 하고 환자가 하진 않아, 요즘은. 이랬니? 됐어, 여기까지 하자. 다음에는 이제 이 번 할게.